용사는 게임중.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드퀘 일레븐에 나왔던 마녀 리즐렛과 마물화 호메로스, 그리고 마왕 우르노가를 배합해볼게요. 감미루 마계 초급 로잘리의 탑을 나와서 조금만 가면 필드보스 메이든 돌을 찾을 수 있어요. 자, 바로 앞에 있네요. 자, 바로 스카우트 go go. 자, 메이든 돌 스카우트 완료.
よし。
지난번 드퀘투 보스 만들 때 사체 배합으로 갸스몬 만들었는데요. 한번 만들었기 때문에 두더지 던전 B랭크로 가서 잡아볼게요. 갸스몬 사체 배합으로 만들었던 부분 영상 링크는 댓글에 달아두겠습니다. 갸스몬이 계속 안 나와서 몇 번 왔다갔다 하다가 드디어 B랭크에서 갸스몬 만났네요. 갸스몬 여기서 뭐하니? 집으로 가야지. 갸스몬 스카우트 완료.
共に行くぞ。
이번엔 패왕성 마계 상급으로 왔고요. 여기서는 자연계 B랭크를 한 마리 스카우트 할게요. 스타키메라, 불먹새, 블러드 옥스 중에 뭐 보이는 녀석으로 데려가죠. 마침 블러드 옥스가 보이네요. 자, 블러드 옥스 가볍게 스카우트 성공.
よし。
자, 이어서 연옥고개 마계 초급에서는 꼬마 랜턴 데려갑니다. 어이쿠, 한방.
共に行くぞ。
이걸로 준비 끝이에요. 갸스몬만 있으면 정말 쉬운 배합입니다. 자, 첫 번째로 메이든 돌이랑 갸스몬을 배합해요. 그러면 드퀘 일레븐 벽화세계에 나왔던 보스죠. 메르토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메르토아 완성. 자, 두 번째는 이제 블러드 옥스랑 꼬마 랜턴을 배합해주세요. 스노우 호문쿨루스 뭐 만들었던 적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배합할 수 있습니다. 스노우 호문쿨루스 완성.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스노우 호문쿨루스랑 메르토아를 배합하면요, 드퀘 일레븐의 얼음마녀죠. 리즐렛을 만나볼 수 있어요.
자, 리즐렛 만들기 어렵지 않죠? 리즐렛 완성. 마법계 캐릭으로 상당히 좋은 녀석이라 스토리 진행 시에도 좋습니다. 이제 마물화 호메로스를 만들 차례인데요. 자, 우선 정령수의 숲에서 심한 너구리를 스카우트 go go! 심한 너구리 스카우트 성공!
よし。
패왕성 마계 상급의 필드보스 섀도우 팬서 잡을 거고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나름 강한 녀석이니까 뭐 인테라 등 이용해서 스카우트 확률 올린 다음에 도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번 실패했네요. 자, 다시 한번 간다. 이렇게 섀도우 팬서도 스카우트 성공.
共に行くぞ。
패왕성 이 층으로 왔고요. 이 층에 오면 바로 페이스볼 만날 수 있어요. 페이스볼을 스카우트 해주세요. 페이스볼 스카우트 성공.
よし。
인간계 동쪽 언덕에서는 드래곤 계열 아무 녀석이나 데려가고요. 자, 전 가시덩굴 드래곤이 보여서 스카우트 했습니다.
共に行くぞ。
자, 드디어 배합의 시간. 자, 방금 잡아온 녀석 중에 심한 너구리랑 섀도우 팬서를 배합하면 드퀘 나인에 나왔던 규메이 장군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규메이 장군 완성. 자, 그 다음은 페이스볼이랑 가시덩굴 드래곤. 자, 배합하면 하데스 나이트 만들 수 있죠. 하데스 나이트 어서오고. 자, 이제 규메이 장군이랑 하데스 나이트를 배합하면 S랭크의 마물화 호메로스를 만들 수 있어요. 간단하죠? 마물화 호메로스 완성. 드퀘 십일 에스에서 좀 짠한 녀석이었습니다. 자, 이쯤에서 계보도를 보면요. 지금 리즐렛은 이렇게 만든 거고요. 자, 호메로스는 이렇게 배합을 해서 만들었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물화 호메로스랑 리즐렛을 배합하면 대마왕 우르노가.
대마왕 우르노가 완성했고요. 자, 오랜만에 보는 녀석이라 <laughs> 반갑네요. 오늘 배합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마왕 조마로 가는 길은 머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